하이루 하이루 1라운드 비둘기승 let's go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시간아 빨리 가라. 존예땡이.
나 불렀나 누가?
뭐야?
아,
아니 뭐야?
살려줘요, 살려줘요.
와, 이거 말 안 돼. 아 진짜. 이거 오바야.
이거 광대 있나?
나 미션 없어.
저한테 오지 마세요.
의심되는 사람 있나요?
저한테 오지 마세요. 아무도 오지 마세요.
마세요.
의심되는 사람 있나요?
썰지 마세요. 썰지 마세요. 썰지 마세요. 썰지 마세요. 썰지 마세요. 썰지 마세요. 썰지 마세요.
히히.
오케이.
거의 다 했거든요. 누구 남았지? 자, 여러분 된다니까요. 1라운드
아!
와.
1라운드 비둘기승 된다고요, 여러분들.
아니,
아 이거 멤버가 레전드.
아니 와 아니 진짜 와.
와, 에바, 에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바죠.
아니 근데 문은 왜 닫은 거예요? 진짜 의미 없는 문 닫은 뭐예요?
아니, 아니 문을
와, 1라운드 비둘기승 안 된다고 요즘에 어렵다고 하셨던 분들 감사합니다.
아니 아 제가 우행이랑
와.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아니죠?
와, 1라운드 비둘기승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아니 문 누가 닫은 거예요? 진짜 의미 없이 닫았네.
제가 닫았어요,
자, 여러분들 저 축하 한 번만
누구야,
아니, 제가 받았는데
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죽이려고 했는데
축하드립니다.
하필 셋이었어.
아, 매우 불만스러워. 어떻게 한 거야?
그러니까.
아 아깝다.
잘하면 됩니다. 잘하면.
한 명 딱 한 명만 더 있었으면.
인정.
아.
그 하찌님이 이제 맨 마지막에 썬 사람이 이미 하필이면 안 묻힌 사람이어가지고.
아 진짜 말 안 된다.
와, 멋있다.
와.
너무 아쉬운데요?
하진님 캐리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예, 캐리.
와.
아 저 진짜 잘했는데 아 이거 이게 캐리
이거 아, 멤버가 절대 질 수가 없었는데.
와, 하찌
와.
아, 진짜.
두두 동주 미쳤다. 이걸 이기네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라운드 비둘기승 된다고요, 여러분들. 도전하세요. 기프티콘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캐리.